뭐하게?
돌 던지는.
에이, 어라라라, 에이, 어이, 어이.
<laughs>
아우, 바보처럼 웃고 있다. 아, 엄마는 어디 가는 거야?
벌써 저기까지야?
다영아, 엄마한테 가보자.
이거 봐, 오지?
야, 갈매기 똥 맞아, 그러다.
다영이 손에다가 해봐.
미끼를 좀 뿌려야 돼, 여기. 이제 오면은 더 좋아.
어, 제 딸.
어?
<laughs> 쟤들.
왜? 야!
어. 여보, 조류독감.
어? 조류독감 왜? 우리가 얘 먹니?
생각 안 나?
오!
야, 이거 멋있겠다, 이러고 찍으면.
야! 어머, 대박이지? 봐봐. 마누라가
너희들 똥 싸면 가만 안 놔둬.
온다니까.
<laughs>
대답을 한다니까, 내가.
야, 이쪽은 하나도 안 온다. 다영이가 이쪽으로 와.
<laughs> 다영아, 그만 뿌려! 다영아, 이리 와, 뒤로.
이리 와.
그만 뿌려, 이 새끼야!
그만 뿌리고 이쪽. 난리 났네. 난리 났어. 겁나 먹어대는구나.
다영아, 엄마 봐봐. 다영아, 이리 와, 이쪽으로 와봐, 다영아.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앞으로 가도 돼, 다영아. 여기 앞으로 가라고 사진 찍어줄게.
에이.
다영아.